오늘의 국학 다일람입니다. 사하라 너머 혼의 성을 지킨 고산의 전사들. 이란 북부 카스피해 남쪽의 알보르즈 산맥품. 너무나 고요해서 적막조차 소리로 느껴지는 땅. 오늘은 다일람입니다. 다일람은 단순한 지명이 아닙니다. 고대 이란의 전사와 신앙, 그리고 혼을 지키는 사람들로 가득한 기억의 땅입니다. 이곳의 이름은 아직도 전사 다일라미트를 떠올리게 합니다. 다일람 사람들, 즉 다일라미테스는 수세기 동안 강인한 군사적 전통을 지녔습니다. 그들은 전장에서 가까운 거리 전투에 능숙한 도보 병사였고 소집되어 싸움터로 나가거나 비잔틴 황제의 용병으로 고용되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이슬람의 아랍 침입에도 끝까지 저항한 독립의 전사였습니다. 역사가 프로코피우스는 그들을 페르시아 산중에서 정복되지 않는 야만인이라 불렀습니다. 다일람의 군사력은 사산 제국 시절 정예 보병으로 기록되었고 9세기에는 주빌라드 왕조 같은 강력한 왕조를 세워 이란과 이라크를 통치하기도 했습니다. 종교적으로도 다일람은 독특한 신앙의 교차로였습니다. 원래 페르시아 고대 신앙과 조로아스터교의 뿌리를 두었고 나중에 동시기에는 기독교 동방 아시리아 교회가 들어와 선교했고 9세기 이후엔 시아파 자이디 이스마일파도 받아들여 정신적 다양성을 빚어냈습니다. 그러나 결코 안락한 문화는 아니었습니다. 다일람 사람들은 전사로서 태어난 강인한 존재들이었고 농사와 목축, 직물 생산, 심지어 실크 제작까지 하며 산중의 삶을 스스로 개척했습니다. 그들 군단은 정복자가 아닌 저항자이자 실험가였습니다. 이슬람 세력과 싸우고 자신들의 왕조를 세워 중앙아시아 정세를 바꾸기도 했으며 최종적으로는 셀주크 몽골 제국의 공세 속에 정체성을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혼은 땅속에 깊이 남아있습니다. 다일람의 정신은 분명 우리와 통합니다. 우리 한민족도 고산과 강을 건너며 전쟁만이 우리를 증명할 수 없다고 믿으며 혼을 지키고자 북을 울려왔습니다. 잠자지 않는 기억과 정체성을 잇는 것은 서로 다른 대륙에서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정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일람의 자취가 산 허공에 스미고 그들이 칼보다 굳세게 전한 혼이 이제 새로운 국학의 문을 두드립니다. 다음은 침묵의 설원 위에서 정교회와 혼이 피어난 대지, 러시아 공국입니다.